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시드입니다. 네, 오늘은 말이죠, 어, 저번에, 어, 말씀, 어, 저번에 예고해 드렸다시피 그, 어, 오사나와, 어, 라이바루의 지문이 각각 묻은 무기로 이제, 이제 오사나의 지문이 묻은 무기로는 라이바루를 없애고, 그리고 라이바루의 지문이 묻은 무기로 이제 오사나를, 어, 제거하는 걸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 라이바루가 이제 좀 무적이 아닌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번에 그 라이바루 납치했을 때처럼 제가 인적사항을 이렇게, 어, 바꿔놨습니다. 어, 일단은요, 그러면은, 네, 그래서 일단 지문이 제 거, 제 지문을 숨겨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드라마 클럽, 어, 이제, 어, 연극부 동아리, 어, 연극부 동아리에 가입을 했고요. 그리고 이 검은색 글러브, 어, 장갑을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봉하는데, 어, 재봉하는데 가가지고요. 이제 이 가위를 하나 챙겨주고요. 그리고 미술 동아리, 어, 미술 동아리실에 가가지고요. 이 박스 커터까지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어, 라이바루랑 오사나가 이 제가 떨어뜨려서 이거에 이제 어그로가 끌리게끔 하면 돼요. 일단은 가위를 일단 먼저 떨어뜨려 볼게요. 가위를 딱 떨어뜨리니까 오사나가 딱 가위를 보죠. 자, 빨리 봐봐라 오사나. 그래, 넌 착하니까 주워주겠지. 어? 그 저번에 타로 선배랑은 다르게, 그치? 오케이. 그리고 오사나가 가위를 쥐어줬습니다. 좋았어요. 그러고 이제 저 라이바루를 이제 적어야지. 야, 일단은 헷갈리니까 일단은 하나하나씩 갑시다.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 오사나의 지문이 묻은 이제 이 가위를 전 획득을 했어요. 좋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라이바루의 지문을 이제 박스 커터에 묻히는 식으로 가야 되겠어요. 일단은 빨리 한번 시간을 그 빨리 해보고, 음, 그치. 그리고 이제 라이바루가 보는 방향에서 이제 여기다가 박스 커터 딱 하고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애들이 많이 어그로가 끌리네. 안 돼! 이건 라이바루 거라고! 니들 거가 아니야! 어어어, 무슨해! 니가 보면 안 돼! 과연 누가, 누가 하죠? 안 돼, 안 돼, 안 돼! 라이바루 니가 해! 그렇지! 라이바루, 어우, 그래. 선수 잘 쳤어. 야, 이, 어, 옆에 이 피라냐, 이 피라미 떼들이, 어? 어떻게든 라이바루 지문 안 묻히게 하려고 방해를 하네요. 아주 가슴 떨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라이벌가 빨리 저거를 놓아줄 때까지 따라가도록 하겠어요. 오케이. 어, 바로 딱 놓고 가네요. 그럼 이제 박스 커터 딱 챙겨주면은 이제 가위에는 이제 오사나의 지문이, 그리고 이 박스 커터에는 라이바루의 지문이 어, 묻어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이걸로 이제 재밌게 이제 서로 교차해서 딱 이제 조지면 되는 거죠. 음, 좋아, 좋아. 이제 준비는 거의 다 됐어. 음. 그러면은 일단 라이바루 먼저 불러올게요. 어, 따라오라고 할게요. 어, 라이바루야, 재밌는 거 보여줄게. 우리 한번 제 좋은 데를 한번 가보자. <laughs> 그래. 강당으로 얘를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강당에 있는 그 납치방이 이제 사람들이 잘 안, 안 오잖아요.
Hmm.
학생들이 잘 안 들어오잖아요. 들락날락 안 그러니까 이제 거기에서 일단 이 라이바루를 처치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그 라이바루 잘 오는군. 이제 라이바루를 납치방으로 오게 했고, 여기가 이제 좀 한적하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라이바루를 조져보자고요. 이제 여기서 오사나의 지문이 묻은 가위로 라이바루를 딱! 오케이. 그럼 라이바루가 죽었죠. 이제 여기서 가위, 이 오사나의 지문이 묻은 이 가위는 여기다가 이렇게 떨어뜨려 주고요. 저는 빨리 여기서 토끼입니다. <laughs> 좋았어. 이러면서 이제 학생애들 조심하면서 이제 어, 몸에 묻은 피 제거하고 좀 빨래 할 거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조심조심 하면서 가자고. 그래 그래. 아, 이것도 해주고.
Excellent.
오케이. 일단 이렇게 옷을 어, 벗어주고요. 그 다음에 샤워를 해줍니다. 목욕을 슉 해주는 거죠. 깨끗 깨끗. 좋았어. 그래, 약간 조금 정신력이 떨어졌으니까 웃어주기까지 <laughs> 하고 웃어줍니다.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일단은 체육복을 입어줄게요. 일단 체육복을 입어주고, 그 다음에 이 피 묻은 저 교복하고 글러브를 다시 또 빨래를 해야 됩니다. 그 세탁기 어, 가가지고 빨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을 총 왔다 갔다 해야 될 겁니다. 네. 그래서 빨리 가지고 이제 막 학생애들 있는 점지 잘 확인을 하고 문을 닫고 이제 글러브를 넣고 이제 세탁기를 활성화시키고요. 전 다시 그 피 묻은 교복을 가져오도록 할게요. 왜냐면 저거 기다리는 시간이 일 분이나 기다려야 되는데 어, 그 시간에 피 묻은 교복도 빨리 어, 세탁기에다 넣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어, 이렇게 아, 절약을 해야죠. 좋아 좋아. 빨리 가지고 다시 또 닫아줍니다. 어, 어, 아직도 좀 시간이 좀 있네. 그럼 빨리 시간을 이렇게 돌려주고요.
좋았어. 이렇게 하고 학생 애들이 오나 안 오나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교복을, 아, 일단 얘 여기다 놓고 글러브는 교복을 들고 넣어줍니다. 피 묻은 교복을. 그러고 이렇게 세탁기를 또 활성화시키면 되죠. 그러고 저 세탁기 되는 동안 또 얘를 탈의실 저기로 가져갑시다. 이 장갑 글러브를. 그리고 여기다 딱 놔주고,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이십 초가 남았죠. 그럼 또 빨리 스킵을 또 좀 해줘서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이 깨끗한 뽀송뽀송해진 이 교복을 가지고, 아유, 이놈의 씨, 악하네 이 녀석 봐.
Sorry, dear. That's too close.
웃겨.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학생 애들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어, 많이 피 묻은 교복이었, 피 묻은 교복이었으면은 아마 저를 또 상담사에 보내고 저를 조졌겠죠. 일단 이렇게 타올로 갈아입어주고요. 수건을 이렇게 해주고 이제 교복을 입어줍니다. 깨끗깨끗하게 입어주고 그 다음에 닫아주고 이거 글러브를 딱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아까 바, 어, 교복도 피가 묻고 글러브에도 피가 묻었지만 이런 식으로 다시 깨끗깨끗해진 어, 교복과 글러브를 사용할 수가 있죠. 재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 좋죠. 그러면 이제 마저 남은 라, 어, 이 오사나까지 어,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사나야 따라와봐. 얘는 저기서 죽이자. 어, 그 드라마 클럽 저 연극부 동아리 그 뒤쪽에 여기 이렇게 칸막이 쳐져 있잖아요. 이거 이 뒤쪽은 애들이 잘 안 보거든요. 여기서 한번 죽일게요. 빨리 와라. 그렇, 어이씨. <laughs> 오케이. 얘를, 아! 얘를 이제 이거 라이바루의 지문이 묻은 박스 커터로 죽여. 그렇지. 죽여버리고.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 라이바루의 지문이 묻은 박스 커터는 오사나의 어, 시체와 함께 이런 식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잘 했으니까 이제 마무리만 잘하면 돼. 어, 학생이, 어휴, 저기 학생이 있네. 쿠로코. 조심해야지, 조심해야지. 이제 얘들을 어, 조심조심 하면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조심조심 하자고. 그래, 그래. 이제 거의 미션은 거의 다 됐어요. 어, 서로 라이바루와 오사나의 지문 각각 묻혀서 서로 교차해서 죽이는. 이제 했으니까 이제 저는 저의 이 모든 증거들 있잖아요. 어, 경찰들이 나를 잡으면 안 되니까 그 증거들을 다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을 불러야겠죠. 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또 웃어주고요.
오케이, 이제 거의 다 끝났어. 마무리만 하면 돼. 체육복을 입어주고, 또 빨래하러 가기도 귀찮잖아요. 왔다 갔다 하기가. 그러니까 빨래는 솔직히 그 재활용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이 글러브를, 이 장갑을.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저기 소각장에 태우는 걸로 어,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저거 선배인가? 어, 선배네? 조심조심. 선배도 조심해야 돼. 어, 학생회만큼 무서운 게 선배야. <laughs> 오케이. 그럼 이제 피 묻은 이 글러브, 장갑을 소각장에 버려주고요. 그 다음에 마저 피 묻은 교복까지 버려줘야겠죠. 선배 조심조심하고, 선배 저기 오니까 조심해야 돼. 어, 이 내 모든 계획을 조질 순 없지. 일단 선배를 일단 그럼 먼저 보내놓을까요, 여러분들? 선배를 미리 보내자. 어, 그게 안전할 것 같아. 선배, 빨리 가세요. 어, 뭐지? 어? 선배가 어디를 갔죠? 아, 선배 저쪽으로 가는구나. 와, 선배 가니까 그 다음에 학생회 오는 거 실화? <laughs> 아, 저쪽으로 가는 거였구나. 제길. <laughs> 직쇼? <laughs> 아, 난 이쪽, 저, 저쪽 쭉 가는 줄 알았어요. 저, 선배가. 근데, 안 오길래, 어, 뭐지 했는데, 아, 저쪽 저기 체육관 쪽으로 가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마저 이 피 묻은 교복까지 딱 해서 저의, 어, 피 묻은 교복, 그리고 피 묻은 글러브까지, 어, 저의 이 모든 증거를 싹 소각장에다가 이렇게 증거인멸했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딱 문까지 닫아주는 센스까지. 오케이, 그럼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이제 수업을 들어가도 되는데, 여러분들 그게 새로 생겼습니다. 그 선, 선생님들이 있는 교무실 있죠? 교무실 이거. 어, 여기에 이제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여기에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리포트, 뭐 blood corpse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체랑 이제 피를 이렇게 시-, 보고할 수 있는 거예요.
Are you lost? Do you have a reason to be here?
어. 한번 여, 여기 말고도 다른 선생님한테도 할 수 있는지 볼까요? 아, 양호 선생님한테도 할 수 있고 그렇구나. 한번 저기 그 체육, 체육 선생님도 되는지 한번 보자. 아, 체육 선생님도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는, 어, 우리 반 담임 선생님한테 해야 되겠다. 그래야지 더 맞으니까. 우리 반 담임 선생님이 누구지? 이 학년 일 반이니까 이 사람이에요. 리노 푸카, 푸카호리. 어, 이분이에요, 이분.
그럼 이분을 태그를 하고, 아, 저분이구나. 아, 담임 선생님! 시체랑 피가 있어요! 어떻게 된 거죠?
I'm I'm very sorry, but you can't be here.
어? 왜 안 되지?
I have to ask you to leave.
선생님! 어? 어? 안 되네?
You clearly don't have any business here.
<laughs>
You need to go someplace else now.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들. 어, 안 되네요. 좀 나중에 얘기하자고 하네요. 아, 너무해. 시체랑 피가 있다는데 좀 빨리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양호 선생님한테 하도록 할게요. 양호 선생님, 저기에 어? <laughs> 라이바루와 오사나가 피가 흘린 채로 쓰러져 있어요. 어떡해요? 오케이, 됐다. 어, 선생님한테 이렇게 얘기 되네. 오케이, 좋았어. 어, 이게 뭐지? 어, 아야노가 이제 그, 저, 이제 선생님들한테 이제 그런 학교에 이제 막 누가 죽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를 했고, 이제 선생님들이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선생님이 이제 나머지 선생님들한테도 이제 그걸 얘기를 한 거죠. 그렇게 하고, 어, 이제 경찰이 와, 올 거잖아요. 경찰 신고했으니까 이제 경찰이 이제 수사를 끝날 때까지 이제, 이제 애들, 학생들한테 어, 학교를 떠나지 말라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저 좋다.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는 거. 음, 괜찮네. 오케이, 여러분들. 이제 여기가 또 중요하죠. 경찰이 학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오사나 나즈미와 라이바루의 이제 그 시체를 발견했습니다. 경찰이. 오, 그래요. 이제 어, 저 가위에는 라이바루의 피가 묻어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그 가위에는 오사나 나즈미의 지문이 있습니다. 띠용! 그 오사나 나즈미가 라이바루를 죽였네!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까 아니, 오사, 오사나 나즈미, 잠깐만, 뭐 어떻게 된 거야? 오사나 나즈미의 지문이 어, 같은 무기다? 그를, 그를 죽인? 경찰은 이 미스터리를 풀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어. 왜냐하면 오사나 나즈미가 죽인 건데 오사나 나즈미도 죽었으니까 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오사나 나즈미의 이제 또 피가 묻은 이제 저 박스 커터를 발견을 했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띠용! <laughs> 그 박스 커터는 라이바루의 지문이 묻어 있었습니다. 헐, 이렇게 되고, 근데 아니 잠깐만, 라이바루가 지문이 <laughs> 이제 그가 어 그럼 라이바루가 또 오사나를 죽였네. 어 근데 뭐야, 라이바루 죽었는데 오사나 라이바루가 서로를 서로 죽였는데 서로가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아이 뭔 개소리야 하면서 이제 어 경찰의 수사는 미궁에 빠진 거죠. 아, 이렇게 되는구나. 애들이, 경찰들이 뭐야 이러, 이러고 이렇게 막 이러는구나, 제스처를. 아, 오케이. <laughs> 그리고 저의 이제 증거를 다 없앴기 때문에 경찰들은 저에 대해서 혐의를 이렇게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경찰들, 무능한 경찰들은 수사가 다 끝나고 이제 돌아가는 거죠. <laughs> 아, 그리고 선배는 또 오사나가 죽었기 때문에 또 정신적으로 미쳐버렸고요. 그리고 아야노는 이제 선배를 보면서 갔다는 거. 집으로. 야, 좋았다. <laughs> 아, 아무튼 어, 조금 되게 좀 특이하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봐서 이렇게 해봤는데요. 음, 이렇게 경찰들이 어이없어 하네. 아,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 어, 미궁이잖아, 미궁. 어, 수사가 미궁에 빠지는 그런 경찰들의 어, 결말이었습니다. 네, 재미가 있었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
To what we have, you take us to the edge and back. Yeah, yeah.